다음 달 22일 열리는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출마를 고심하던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한동훈이 갑자기 불출마 선언. 그가 말하는 극우화의 실체는 진짜 이유 지금 공개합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오는 8월 22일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전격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극우로 포획되려는 당을 반드시 막겠다며 더 큰 싸움을 예고했습니다. 당이 퇴행하고 있다. 일부는 아예 극우화하려 한다. 한 전 대표는 이 흐름에 과거 대선 후보와 당권 주자들까지 맞장구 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보수의 정신은 헌법과 민주주의 안에 있다. 그리고 윤어게인이 아니라 보수어게인이다. 그는 이번 불출마 선언을 기득권 싸움에 휘말리지 않기 위한 선택이라 말합니다. 대신 그는 현장에서 국민과 당원의 목소리를 듣고 극우 스크럼에 맞서 희망의 개혁연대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한동훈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당하고 자랑스러운 보수, 그 길의 마중물이 되겠다는 그의 선언. 과연 이 싸움은 어디로 향할까요?